안녕하세요. 마디분석 급소공략 밴드 마디방장입니다. 아, 공지 하나 올리겠습니다. 내일 십이월 이십구일 일요일 이십일 시부터 아프리카티비 라이브 방송 이 회차 예정입니다. 어, 마디방장으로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방제는 주식 초보들을 위한 마디방장의 실전매매 필살기입니다. 오늘 이제 시험 첫 방송이었습니다. 첫 방송이었고, 어, 사전 공지가 늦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고요. 또 기법 강의에 대해서 또 많은 질문을 해주셨고, 또 많은 관심을 보여주셔서, 어, 강의자로서 상당히 만족할 만한 방송이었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물론 시청자분들께서는 어떠신지 알 수는 없겠지만은 저처럼 만족했던 방송이라 믿고 싶습니다. 어, 제가, 어, 일 차 공지도 드렸지만은 지금 방송은 시험 방송이고, 어, 유튜브에 동영상 올리는 것도 시험, 시험 방송입니다. 즉 제가 내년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시작할 계획이고요. 또 실시간 장중 시황 설명도 할 것이고, 시장 대응도 할 것이고, 함께 매매하면서 기법도 제가 알고 있는 노하우도 가르쳐 드릴 거고 공유할 겁니다. 그러기 위한 사전 초석, 어, 사전 단계로 시험 방송 중이고 시험 제작 중입니다. 그래서 다소 어수선하고, 어, 두서가 없고 사투리가 심하고 가끔 말이 꼬이고 하겠지만은 여러분들께서 너그러이 좀 이해를 해주시고, 여러분과 같은 개미다, 직장인이다, 나와 비슷한 사람이네 라고 생각하시고 너그러이 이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공지드리면은 내일 이십구일 일월 이십일 시에 아프리카티비 라이브 방송 예정이 되어 있고요. 이 회차입니다. 어, 그리고 제가 유튜브에 올려드리는, 음, 기법 강의들 지금 십일 편까지 나갔는데 그 내용들을 함축적으로 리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일 이해를 빨리 돕기 위해서는, 내일 강의에 이해를 빨리 돕기 위해서는 사전에 동영상을 한 번씩 보시면은 내일 강의에 좀 더 수월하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오늘 오신 네 분도 처음 오신 분이라 전혀 내용을 모르는 상태에서 제가, 어, 삼삼삼 기법, 마디뽀세기 기법, 뭐 반토막 기법, 추세 기법 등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도 원체 엑기스 있는 기법이다 보니 또 시청자분들께서 바로바로 이해를 해주시고 습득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십일 시부터 삼십, 어, 한 시간 예정되었었는데 이 열이, 강의 열의가 높아져서 열 시 반까지, 열한 시까지 한 시간 반 녹화했습니다. 아, 이십일 시 반부터 한 시간 반. 엄청난 열정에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다시 한 번 더 시청하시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저도 내일 또 방송하기로 했고요. 음, 그리고 일 호 손님이자, 어, 일 호 시청자이자 또 일 호 또 별풍선을 하나 받았네요. 아, 이 제 인생에 사십칠 년 인생에 <laughs> 아프리카 티비 라이브 방송에서 별풍선 받았다라고 하면은 이 엄청난 일이 아니겠습니까? 정말 오늘 기분 좋은 하루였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하루 즐겁게 마감 잘 하시고요. 내일 이십일 일, 아, 이십일 시 아프리카 티비 라이브 방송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저녁 되십시오. 마디방장이었습니다.